안녕하세요, 코인수삭입니다. 저희 채널은 암호화폐 관련 전문기관이 아닙니다. 그래서 가장 객관적이게 중립적인 시선으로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보고자 합니다. 미국의 한 천재 유튜버의 이야기가 엄청난 화제인데요. 그에 따르면 엑스알피가 백 달러에 도달할 날짜는 그리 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의 분석은 단순한 열광이 아니라 규제 환경과 금융의 인프라의 변화, 기관 자금의 유입까지 꼼꼼히 살핀 결과였죠. 이 유튜버는 네 차례나 암호화폐 시장의 고점을 맞힌 기록을 가지고 있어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과연 그의 예언대로 엑스알피가 백 달러를 넘기는 그런 순간이 올까요? 이러한 예측을 참고하며 여러분도 자신의 투자 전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시기가 언제일지, 그리고 그 근거는 대체 무엇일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육백 초만 집중해 주세요. 코인 수삭. 곧 우리는 리플의 에스크로 시스템이 어떤 구조인지를 확인했습니다. 모두가 단순히 기업의 구조라고만 말하던 그 에스크로 시스템은 사실 엑스알피의 가격을 보호하기 위해서 설계가 되었습니다. 잠시만 생각을 해보세요. 비트코인의 가격이 시소처럼 요동치고 벤처 캐피털들이 알트코인을 쏟아내는 동안에 리플은 공급을 조절해서 다른 암호화폐들이 겪었던 조작을 차단하려는 보호장치를 마련해 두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제이피 모건의 통합, 리플의 십억 달러 규모의 buyback 계획, 정부 수준의 파트너십까지 언론이 보도하지 않은 일들이 조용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리플이 어떻게 엑스알피 주변에 금융 요새를 구축했는지, 가격을 보호하고 공급을 통제를 하며 세계 최대 기관들이 채택을 할 준비를 해왔는지 명확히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해부해 보도록 할 테니 주목해주세요. 그 전에 잠깐 여기를 주목해주세요. 미국 월스트리트보다 빠르게 열 배 이상의 기회를 잡고 싶다면 십억 투자자들의 비법서가 꼭 필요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링크로 입장을 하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수년간의 데이터를 모아 모아서 만든 자료들이 꾹꾹 눌러져 담겨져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더보기 고정 댓글도 확인해 주시고 피씨나 모바일에 맞춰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리플 정보 혹은 코인 순삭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시장 상황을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소셜미디어에서는 정점은 이미 지났다. 약세장이다. 비트코인은 이만 달러까지 떨어질 거다. 유에스디티가 또 붕괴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러한 말들을 무수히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습들은 슈퍼사이클과는 거리가 멉니다. 우리는 지금 명백히 슈퍼사이클 안에 있습니다. 기관들이 우리도 암호화폐에 들어왔다고 선언하고 있고 고객들에게 참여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칠만 육천 달러나 팔만 팔천 달러까지 떨어지게 되더라도 월간 차트는 여전히 강세입니다. 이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밈코인 카지노가 아닌 장기적인 누적이 필요한 시장이죠. 톰리가 말하는 이십칠만 달러 비트코인 슈퍼사이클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다만 직선으로 오르는 것이 아니라 긴 기간 동안에 횡보를 하면서 느리게 축적이 되는 과정입니다. 약한 투자자들이 털려나간 뒤에야 진짜 움직임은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그런 약한 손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대부분의 트레이더가 단기 상승에만 매달리는 동안에 기관들은 조용히 아주 체계적으로 장기적으로 매집하고 있습니다. 리플도 처음부터 그런 장기 전략을 써왔습니다. 톰리는 최근 또 다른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은 갇힌 것이 아니라 조정 후에 다음 상승을 준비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초기에 백 달러에 비트코인을 샀던 사람들은 지금 차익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를 일 센트, 십 센트, 이십 센트에 샀던 사람들도 삼에서 한 사 달러 구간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구간을 돌파하기가 매우 어려웠죠. 탐욕은 최대의 적입니다. 똑똑한 돈은 언제나 수익을 확보합니다. 시장은 직선으로 움직이지 않으며 항상 조정이 있겠습니다. 이는 변동성이 의도적으로 시스템에서 제거가 되고 있다는 의미이며 시장이 점점 더 안정적이고 유틸리티 중심으로 진화가 되고 있다는 뜻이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금융의 구조를 설계해 온 것이 바로 리플입니다. 펀드 매니저 마이크 엘프레드는 최근에 금을 팔고 비트코인을 사기 시작했습니다. 금보다 디지털 금융의 인프라가 더 큰 가치의 저장의 수단이 될 것이라는 판단입니다. 비트코인은 가치 저장 역할을 할 수 있지만 엑스알피는 결제 저장 역할을 합니다.
금융의 레일이 디지털로 바뀌면 결제 계층이 유동성을 잡아야 됩니다. 또 톰리는 마이크로 스트래지티가 비트코인 때문에 미국에서 가장 큰 회사 중 하나가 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이백만 달러가 된다면 마이크로 스트래지티의 시장 가치는 이조 달러가 될 수 있다는 계산입니다. 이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희소성과 채택, 수요가 만드는 수급의 충격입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백만 달러를 찍을 때는 그 뒤에 따르는 유동성과 국경 간의 흐름은 즉각적인 결제를 요구합니다. 십 분씩 걸리는 블록체인으로는 감당을 할 수가 없겠습니다. 바로 여기서 엑스알피의 실물 유틸리티가 드러나게 됩니다. 이러한 사실을 이해한 전통의 금융기관들도 있습니다. 찰스 슈왑은 고객들이 미국 내에서 전체 암호화폐 상장 지수 상품의 이십 퍼센트를 이미 보유하고 있으며 자사의 암호화폐 사이트 방문이 전년 대비했을 때 구십 퍼센트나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전통자금은 이미 시장에 들어와 있는 상태이고 이제는 어떤 결제 레일을 사용할지 결정할 뿐입니다. 그리고 제이피 모건이 최근 어떤 네트워크를 연결했는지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바로 엑스알피의 원장입니다. 모건 지티 트레저리가 리플의 엑스알피 원장과 통합이 되었다는 점은 글로벌 은행의 심장부가 리플의 결제 레일을 직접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전 세계 은행들이 엑스알피의 유동성을 활용할 수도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리플이 십억 달러를 들여서 엑스알피를 사겠다고 선언한 것도 주목을 해야 됩니다. 기업이 자사의 토큰을 대규모로 매입하는 이유는 유동성 위기에 대비를 하거나 대규모 기관이 도입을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애플이나 테슬라가 성장 국면에 전에 자사주를 매입하듯이 리플은 엑스알피의 공급을 쪼이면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플은 어떤 기관들과 협력하고 있을까요? 열 개 정부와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고 전 세계 사십에서 오십 개의 중앙은행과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프라이빗 원장을 사용하는 프로젝트들이 엑스알피를 직접 요구하지 않더라도 인프라는 모두 엑스알피 원장을 기반으로 합니다. 연료가 없는 자동차를 만들더라도 엔진이 필요한 것처럼 디지털 자산의 인프라도 핵심 엔진이 필요하겠습니다.
리플은 글로벌 디지털 인프라의 중심에서 에스크로를 통해서 엑스알피의 희소성과 신뢰성을 유지합니다. 비트코인 슈퍼사이클은 지속되고 있고 기관들은 권력을 집중시키며 리플의 에스크로는 엑스알피의 가격을 지키는 묵묵한 수호자입니다. 슈왑에서 제이피 모건까지 세계 최대 금융의 플레이어들이 모두 같은 레일을 연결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리플은 엑스알피를 펌프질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니라 새로운 디지털 금융 시스템의 유동성 backbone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시스템이 완전히 가동이 될 때 엑스알피를 보유한 사람들은 단지 일찍 투자한 정도가 아니라 세계 결제에 키를 쥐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혼자서 힘든 시기를 버티는 것보다는 다양한 정보들을 함께 나누며 기회를 찾는 것이 유리합니다. 엑스알피의 흐름을 기다리며 준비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같이 해보고자 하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클릭 후 스마트폰 피씨에 맞게 링크를 클릭하시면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는데 수정 없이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이 끝나게 됩니다. 또 피씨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하기가 나오는데 휴대폰 번호만 입력하고 신청하기 누르면 끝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최신 에이아이 자동매매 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이십에서 한 삼십 퍼센트 안정적이게 수익을 실현하고 싶으신 분들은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리플 정보 혹은 코인 순삭이라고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 순삭이었습니다.